안녕하세요. 오늘 언박싱 해볼 것은 블루예티 X입니다. 앞으로 저의 크리에이터 생활을 도와줄 친구인데요. 바로 들어갑니다. 먼저 쿠팡에서 구매한 어댑터, 어댑터인데요. 아이패드로 편집할 때나 녹음할 때 도와줄 겁니다. 같이 왔길래 그냥 얘기해봤어요. 보시다시피 C타입 냅다 그냥 엄지 내밀어 버리죠. 이제 진짜 진짜 언박싱 시작합니다. 구매는 해당 사진 속 홈페이지에서 했고요. 많이 신나 보이죠? 네, 많이 신났습니다. 보시다시피 박스 안에 담겨져서 오는데요. 이거를 어어 다치진 않았나 확인하고 쓰다듬어 주고, 이거 뭐라고 하죠? 팝필터인가? 아무튼 급식 아주머니 모자도 왔습니다. 바로 씌워줘야 하니 이런 것쯤은 가볍게 그냥 냅뒀다가 본 박스 개봉해봅니다. 크, 전설적인 사운드.
A legend story.
예. 컨텐츠 제작 및 스트리밍용.
오이 오이, 나도 이젠 크리에이터라고.
기대가 되니 얼른 열어보시... 팔이 아니라 다른 데로 여는더라고, 여는 거더라고요. 아무튼 열었습니다. 안에 보시다시피 완충작용? 완충작용 잘 돼서 왔고요. 설명서는 아무도 안 있죠?
와우.
신나서 소리 질러버림. 영롱한 이 자태 좀 보세요. 지렸습니다. 또 이지랄이네. 아무튼 박스 안에 이게 전부 다고요. 예, 뭐 없습니다. 짜란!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저를 맞이하는 블루예티 X입니다.
짜잔.
너무 이쁘죠? 예, 엉덩이인지도 모르고 모르니까 그냥 냅다 엉덩이 보여주기. 네, 너무 이쁘죠?
짜잔. 촬영 왜 이렇게 많이 했냐? 개쪽팔리네.
색깔도 참 예쁘고 켜지면 뒤에 저 패턴 버튼으로 네 가지 단일지향성, 무지향성, 양지향성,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이에스엠, A, 에이에스, 아이씨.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로 유명하던데 벌써부터 좀 설레네요. 아무튼 앞으로 블루예티 X와 함께할 제 활동들을 기대해주세요.
언박싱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감사합니다. 아이씨, 모르겠다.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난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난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